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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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따다! 따다!
아니야, 벨라야. 아직 가면 안 돼.
일단은 어떤 비닐로 벨라가 반응을 할지 한번 테스트 해보기로 했습니다. 준비한 것은 이제 여러 가지인데 비닐이랑 저희가 쓰는 의약품이나 젤리나 유산균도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벨라 간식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어떤 걸 반응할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비닐 먼저 해보겠습니다. 비닐은 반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일단 통과. 중간에 개끔을 한번 해볼게요. 역시 몰라요. <laughs> 유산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이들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벨라 최애 간식인데 이거.
실패!
지금 뭐하고 있어? 모르는 것 같은데?
그냥 있어.
여러분, 망한 것 같아요. <laughs> 반응이 없네요. 반응이 없어. 마지막으로 벨라 간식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무지 반응이 없어서 그냥 말로만 한번 해볼게요.
한번 움찔했어.
이게 뭐야? 벨라 왔어요. 이게 뭐야? 먹어! 먹어! Go on! 이상한 거로는?
어?
오케이. 골랐어요. 고객님 이거 돈 주셔야죠, 고객님. 돈 주세요, 돈. 돈. 돈 주세요, 돈.
먹는지 한번 보자.
먹어?
아까도 거기에 반응하지 않았어? 그 봉투에?
어, 맞아.
못 먹어요.
아니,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아니, 이거 먹어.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벨라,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뭐야, 뜯은 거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뛰었어.
도둑이다.
그냥 뛰었어. 벨라야, 이미 뜯었어. 봉지 뜯었네.